내가 손이나 발바닥만 대고 있으면은 방어는 되지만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. 상대가 공격하려면 어떻게 해? 상대방 넘어뜨려야 되잖아. 그래서 상대방이 이제 중심을 잡는 다리를 하나 잡을 겁니다. 어느 손이든 상관없어요. 한 손을 놓고 한쪽 발목을 딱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죠? 그래서 제가 아까 이 당기는 작업을 왜 하냐? 이 작업을 당겨줘야 다리가 가까워진단 말이야. 그래야 내가 잡기 더 쉬워요. 멀리 있는 상태에 다리 잡으려면 더 먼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항상 내가 상대방 상체를 당겨줘서 다리를 가깝게 만들어주시고 손을 놓고 발목을 딱 잡죠. 그죠? 발목 끝까지 잡아줘요. 그리고 잡았던 쪽 발바닥은 골반에 위치하시면 되고, 이제 반대쪽 다리가 이쪽 훅으로 넘어가시면 됩니다. 훅가드의 기본이에요. 요것만 내가 순간적으로 컨트롤 해주다가 이것만 순간적으로 빨리만 해줘도 상대방이 정말 넘어지거든요. 이렇게. 그죠? 자, 잡고 제가 이 훅을 정확하게 걸어주는 연습, 혹은 뒤꿈치도 괜찮습니다. 대신 훅이 더 빠지기 힘들기 때문에 이것만 걸어줘도 상대방 넘어지기 굉장히 쉬워질 거예요. 근데 이거 안 걸고 내가 밀면 어떻게 돼? 밸런스 잡겠죠, 저 다리. 그죠? 이것만 못하게끔 걸어주고 밀어주고 컨트롤까지만. 출발! 가깝게 만들어주셔서 발목 캐치. 자, 훅 넘기고 여기 첫 번째로 넘기려고 했습니다. 근데 여기서도 상대방 이제 밸런스 잘 잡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그냥 밸런스만 잘 잡아도 이렇게 잡는 분들 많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이 훅가드에서 바로 연결만 하시면 돼요. 자, 골반 밀었던 다리, 그죠? 내가 이쪽 안쪽으로 빼주시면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내 손그립을 좀 바꿔주는 게 중요한데, 내가 이렇게 잡으면은 내가 몸이 이 안쪽으로 들어가기 굉장히 힘들거든요. 왜? 내 겨드랑이 벌어지잖아요. 그래서 애초에 내가 훅가드 들어갔을 때 이렇게 잡아주는 연습 해주면은 내가 순간적으로 한 번에 더 들어가기 쉽습니다. 이렇게. 그죠? 이도만큼 당겨서, 그리고 내가 힙을 옮겨서 X가드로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제 손을 잡고 있는 게 아니고 자연스럽게 상대방 손을 놓게 되고 상대방 상체를 쭉 세우게 돼요. 밸런스 있게끔 이렇게. 그죠? 요때는 내가 밸런스를 어떻게 무너뜨릴 거냐, 지금 테크니컬 스탠딩 일어나는 게 가장 중요하지만 그 동작이 아닌 내가 그냥 무릎을 한번 벌어주는 연습, 벌리는 연습, 그죠? 한번 벌려주시고, 그 다음에 내 이 오금 쪽에 있던 요 다리만 뒤꿈치 쪽, 그리고 이 골반 쪽으로 상대방의 몸을 뒤로 넘길 거예요. 이번에 이렇게 뒤로 넘겨서 안쪽에 있는 다리 빼서 내가 테크니컬 스탠딩으로 먼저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. 이해되시죠? 했던 자세니까 출발!
충성.